6월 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28편 1절부터 6절 말씀을 가지고 신앙적인 가정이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가 믿는 이 천국의 모형은 네 개의 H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H는 하트, 마음이고, 두 번째 H는 홈, 가정이고, 세 번째 H는 House of God, 교회이고, 그리고 마지막 H는 헤븐, 천국이라고 합니다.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네 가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교회 활동과 구원과 영생의 천국은 많이 강조되면서도 첫 번째, 두 번째인 가정이나 마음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소홀히 여겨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서는 뭐 잘 하고 있는데 집에 들어오면 집안에서 폭력적이거나 이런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하는 천국은 심령이 가난한 마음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마음의 천국을 이루지 못하면 그 어떠한 천국의 조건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가정의 천국을 이루지 못하면 그 어디에서도 우리는 천국의 모형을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나라 이혼율이 뭐 67%인가 몇 년 전에 그러니까 지금 아마 70%가 넘겠죠. 그럼 10명 중에 한 7명은 이혼을 한다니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세계 탑이라고 하니 말이죠. 그걸로 우리나라 가정이 얼마나 무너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이혼율 세계 1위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어떤 한 미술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그리기 위해서 길을 떠났는데 첫 번째 만난 분이 목사님인데 물었어요. 어디 가면 가장 아름다운 걸 볼 수 있겠어요? 아, 그거야 뭐 두 말할 것도 없이 믿음을 통한 희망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 아니겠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모습을 그렸어요. 다음은 신혼부부를 만나가지고 그들의 사랑을 그리고, 또 다음엔 길을 가다 보니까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상이군인을 만나서 제일 아름다운 게 뭐냐 그랬더니 그는 평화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싸움터였던 그 죽음의 전장터를 가서 황금 곡식으로 덮인 것을 그렸어요.
그렇지만 화가는 마음에 차지를 않았어. 오랜만에 실망을 하고 집으로 터덕터덕 돌아왔네. 그때 멀리 언덕 위에 보이는 집에서 자기의 아들, 딸, 어린 자녀들이 아빠 하고 하면서 달려와가지고 두 팔로 그 아빠를 반겨 맞아주고 사랑하는 아내는 온 얼굴에 기쁨이 가득한 그 사랑과 미소를 그렇게 맞아주고, 그래서 온 집안 식구가 너무 반갑고 기뻐하면서 저녁 준비한 아내 식탁에 둘러앉아가지고 식사를 하면서 아빠의 무사한 귀환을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화가는 그제 비로소 그 모습 속에서 아, 바로 내가 지금까지 찾고 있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여기에 있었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린 것이 그 유명한 가정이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화목하지 못한 가정의 가족들은 결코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옛말 동양에도 가화만사성이라는 그런 고사어가 있잖아요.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면 그것은 모든 일이 성공적으로 이룰 수 없다는 그런 말이죠. 가정은 천국의 가장 작은 단계이면서 가장 핵심적인 천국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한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첫 번째 요건은요, 그가 가정의 구성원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그런 가정에 살고 있느냐, 이걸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시편 128편 3절 4절에 네 집 내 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번 6월 초에 있는 대통령 선거의 후보인 김문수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엊그제 어떤 정신 좀 문제 있는 유아무개라는 사람이 자기 부인에 대해서 비하하는 그런 발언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자신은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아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아내가 피해를 입거나 그렇게 무시당하는 그런 게 있어서는 안 된다는 보면서 참 훌륭한 인품을 가진 그런 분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또 상대방 그 후보는 아주 반대 아니겠어요? 그 아내를 두고 총각 행사를 했다든가 뭐 다른 여자와 함께 뭐 이렇게 그런 관계가 있었다든가 이런 거 보면 정반대 그런 가정을 가진 사람이 또 그 아들은 또 뭐 도박인가 뭔가 거기에 돼가지고 걸려가지고 말이죠. 난리법석이잖아요. 그런 사람하고, 김문수 이 양반은 외동딸이라고 하는 그 딸도 부모와 사이가 그렇게 좋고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런 보면 이 하나님께 축복한 그런 가정의 일원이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런 사람이 아버지 이 나라를 이끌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겁니까? 행복 아니겠어요? 행복한 그곳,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곳, 그곳에 행복이 있기 때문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인데, 우리가 삶을 영위하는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훈련을 할 수 있겠냐 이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가정의 구성원 간의 상관관계를 잘 조화롭게 유지해야 합니다. 에베소 6장 2절 3절에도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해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127편 3절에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말씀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고 존경하고 순종하는 그런 가정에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그런 모습이 바로 천국의 모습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부모의 노력만으로도 안 되고 자녀들의 노력만으로도 가정에 행복해질 수 없는 거죠. 부모의 자녀들의 공동 노력 그리고 애정으로 가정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행복을 가득한 그런 가정이 천국이 되도록 힘써야 할 겁니다. 가정은 그래서 화목해야 합니다. 만약에 집에 들어가기 그런 싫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벌써 그에 살고 있는 가정은 파괴된 곳입니다. 그것이 행복할 리가 없지요. 세상의 끝에 설지라도 돌아가고 싶은 그곳은 내 가족이 있는 그런 가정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가정이 하숙집 정도로 전락해버리고 아이들은 자기들의 방에서 컴퓨터 앞에서 귀에 헤드폰이나 낀 채로 인터넷이나 게임이나 이런 데 빠져있고 아내는 텔레비전 앞에서 연속극에 빠져서 눈물이나 흘리고 있고 남편은 신문이나 뒤적이는 그런 가정의 모습 속에서 어디서 행복이나 사랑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가정에는 위기질서가 되는데 부모의 말씀이 권위가 있고 자녀들은 그들이 아직 자녀로 부모의 말씀에 따라서 깊이 생각해서 순종하고 순종한 그런 섬김의 자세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냔 말이죠. 고린도전서 7장 3절에도 남편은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 5장 22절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반대로 에베소 5장 28절엔 남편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모든 가정의 구성원들이 서로 협력하고 사랑하게 될 때 그 가정은 작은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 각자가 자기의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가족의 구성원들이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은 먼저 작은 교회여야 합니다. 가정, 가족이 예배드려야 되는 곳이어야 해요. 왜냐하면 그 가정의 주창자가 하나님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12편 1절 이하에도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야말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런 가정이 될 때 하나님의 뜻이 운행하는 첫 단계 천국이 되는 겁니다. 이 생의 삶의 터전인 가정이 천국이 되지 못하면서 그가 가는 천국에서 어떻게 천국을 이룰 수가 있겠냐 말이죠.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그리고 안식과 사랑과 이해와 위로와 친절과 격려와 보호와 희생 같은 이런 등등의 사람의 삶을 세워주는 온갖 긍정적인 품성들이 총망라되어야 조성되는 그런 행복한 가정을 우리가 얼마나 조심스럽게 그리고 소중하게 갖고 나가야 하는지 알아야 할 겁니다. 그러할 때 저녁이 되면 그 행복한 가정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서 가정을 향해서 기쁜 마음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첩경이 되는 겁니다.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정말 아버지께서 사랑하셔서 저희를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나서 아버지 자녀들 출생하고 그들과 함께 한 가족을 이루고 그리고 그 가족들이 꾸는 이 귀한 가정에 저희들 생각하고 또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하고 또 서로 협력하고 위로하고 보살피고 그런 삶을 살게 하신 걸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은혜가 가장 극한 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저희 가정일 터이니 아버지께서 모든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감사드리고 우리가 사는 이 가정을 정말로 우리가 애를 쓰고 온 마음을 다해서 귀한 천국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저희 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모든 삶의 태도와 의식과 정신과 생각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도 그 있는 곳에 행복한 터전을 멀리 만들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의 가족으로서 있는 그 의식을 갖지 않고서 어디서 우리가 착하고 선한 그런 성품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가 주인 되시고 아버지께서 주창하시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고 아버지의 권능이 그리고 아버지의 능력이 그리고 아버지의 뜻과 의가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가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우리 삶 아버지가 살피시는 가운데 행복하고 기쁨이 있고 복된 그런 가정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깨달아서 그런 가정들 이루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정말 조심하고 경솔히 하지 아니하고 정말로 가정을 귀히 여기고 그 가정 속에서 행복의 모든 것들이 출발되고 진행해 나가는 그런 우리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에 지금 투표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정말 의롭게 여기시고 귀하게 보시고 정말 불의한 자들이 아버지의 기승을 부리고 있사온데 우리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공의로 그 모든 것들 다스려 주시고 어리석게도 그러한 이들을 옳다고 하는, 불의한 자를 불의하다고 하는 또 다른 불의한 그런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를 살펴주옵소서. 깨닫게 하옵소서. 주께 의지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